아, 태욱 씨.
어떤 내용이야?
그냥 결혼한 내 여자에 관한 얘기예요. 누가 제일 결혼을 잘한 걸까? 그 중에서 가장 결혼을 잘한 결혼의 여신은 누구일까? 각자 묻고 답하는 과정을 소설로 쓴 거예요. 내 주제에 웃기지만요.
<laughs> 재밌겠네.
나 사인회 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?
내가 당신 뒤에다 미행을 붙였거든.
아, 못됐어요. 치.
아직까지 남자가 없더군. <laughs>
당신은 아직 만나는 여자 없어요?
아직은 없어.
왜 그랬어요? 그러지 말지.
당신도 아직 없잖아. 사실 오늘 선 보러 가야 돼. 지금까진 잘 버텨왔는데 아버지가 너무 성하셔서 어머니도 그러시고.
그럼 나가야죠. 나가요, 태욱 씨.
싫어.
왜요?
풀로 타는 여자래. 그 삐비빅 피리 소리 시끄러울 거 아니야.
그러지 말아요, 태욱 씨.
사실 아직도 당신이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미련이 있어서기도 해. 내가 왜 그랬나 싶어. 당신을 보내다니. 지금도 하루에 몇 번씩 내가 미쳤었구나 싶어.
미안해요.
<laughs> 농담이야. 이제 와서 되돌리자고 할 배짱도 없어. 어떻게, 책은 많이 팔렸나?
조금요. 그러니까 사인을 하자고 하겠죠.
아무튼 축하해. 난 당신이 해낼 줄 알았어.
고마워요.
나도 당신한테 축하받을 일 하나 있는데. 나 검찰 옷 벗고 아버지에서 본부장으로 들어갔어.
아, 정말요?
응. 검찰 옷 벗고 본부장으로 취임하면서 또 당신 생각을 했지. 이 여자 또 나를 더 재수없게 생각하겠구나.
왜요? 왜 내가 그렇게 생각해요? 축하받을 일인데요?
이제 당신이 정말로 싫어하는 재벌 3세가 된 거잖아. 그렇지 않아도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젠 더 재수없게 생각하겠다. <laughs> 한때 좌절했었지. 당신은 정말로 작가가 됐는데 나는 재벌 3세라니. 뭐야 이게?
그렇게 생각 안 해요.
정말?
그럼요. 당신은 내가 아는 가장 멋있는 남자 중에 하나예요.
<laughs> 차이고 나서 인정받는 기분 나쁘지 않네.
내가 부족했던 거였어요. 당신이 아니에요.
어때? 같이 저녁 식사 할까? 그 피리 부는 아가씨는 다음에 만나고 오늘 내가 작가님 모시고 저녁 식사 대접하고 싶은데 어때?
저기 <laughs> 안 돼요.
왜?
오늘 제주도 내려가요. 소설 끝나고 머리도 쉴 겸, 그리고 연수 딸 돌이기도 하고요.
아, 벌써 그렇게 됐나?
네.
이거 연수 씨한테 전해줘. 아기돌 축하한다고.